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지프 컴패스 차량이에요. 잘 아시는 그랜드 체로키의 동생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럽에는 디젤 모델이 있는데 한국으로 수, 수입이 되면서는 가솔린 모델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차량 역시 가솔린 엔진이고요. 요즘 같은 이제 노후 경유차나 디젤차들 이제 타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상 굉장히 상당한 불편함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해소시켜주는 에스유브이 차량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지프 컴패스 이 점 사 리미티드 사륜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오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단순 교환, 여기 요 앞에 휀더, 요거 요 앞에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있어요. 뭐 사륜, 항시 사륜이기 때문에 뭐 빗길이나 눈길에 미끄러질 염려도 훨씬 적어지겠죠. 자, 연식은 이천십이 년 사월식이에요. 뭐 디젤차의 어떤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아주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자, 외관부터 보면서 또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프 컴패스 차량입니다. 컴패스. 근데 어, 이 겉 모양에서는 그랜드 체로키를 약간 닮아 있지만 차가 일단 좀 전체적으로 작습니다. 네, 낮고요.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정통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는 없고 도심형 에스유브이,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점 사 배기량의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고 사륜 구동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 네, 휠 상태는 일단 뭐 준수하네요. 그죠? 그리고 휠 캡에도 지프라고 딱 되어 있고, 자, 타이어 상태 약 오십 퍼센트, 사십, 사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자, 외관 상태는 아주 준수하고 좋습니다. 깔끔해요. 그리고 D타이어. D타이어는 여기, 어, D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덜 남았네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이고요. 어, 사륜 리미티드. 컴패스에는 스포츠, 리미티드 이런 식으로 나눠지더라고요. 리미티드가 풀옵션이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바닥 시공을 전체적으로 다 해놓으셨습니다. 예, 앞, 앞자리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닥에 요 바닥재를 시공하셔서 상당히 편리하게 물건을 적재하실 수 있고 지저분하지도 않고, 예, 깨끗하죠. 자, 조수석도 이 검정 색깔이다 보니까 외관에 기스가 있거나 찌글찌글한 부위는 바로바로 보일 거예요. 근데 전혀 그런 부위는 보이지 않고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아주 good이네요. A급이네요. 정말 좋습니다.
외관 상태 훑어보셨는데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천백삼십만 원입니다. 천백삼십만 원. 국산차 어느 차들과 비교해도 가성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다만 이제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리비용이나 유지관리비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들어가겠죠. 하지만 여러가지, 예, 지금 뭐 이 차량의 현재 스펙을 봐도 상당히 좋은 스펙의 차량이에요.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잖아요. 어, 오셔서 한번 탑승해 보시고 이 차가 나한테 맞는 차인지 비교해 보시고, 뭐 보통 보면 이 차량은 뭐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들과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비교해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겠죠. 자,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하기 전에, 예, 도어, 도어 트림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뒷문은 요거예요. 요게 손잡이입니다. 어, 뭐 이쪽에 곳곳에 그래도 크롬으로 뭐 포인트는 줬는데, 자, 일단은 가솔린 엔진답게 상당히 정숙하죠. 네, 엔진 소리 기똥차고요. 주행거리 오만 구천오백이십일 킬로미터. 그래도 이게 실내에다가 엘이디 등, 엘이디 등을 이렇게 해 놓으셔서 어, 상당히 밝아요. 그래서 아주 촬영하기가 쉽네요. 자, 핸들 상당히 큽니다. 네, 핸들, 핸들이 정말 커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빠졌네요. 그리고 가운데 지프라는 요 엠블럼, 뭐 오디오나 전화, 예, 버튼들, 크루즈 컨트롤, 예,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갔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빠졌기 때문에 저 밑에 하이패스가 달려있죠. 하이패스가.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는 수동 조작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아 놓으셨다가 이렇게 뭐 나름대로 이런 수동 조작의 감성도 있잖아요. 요게 이제 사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근데 어, 내비게이션을 눌러보면 뭐 핸드폰하고 어떤 연동, 테더링이라 그러죠. 그걸 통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 어, 상당히 좋은, 예, 좋은 기능이죠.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예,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태블릿 피씨 같은 개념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아주 좋은, 예, 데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블루투스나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시고, 예, 후방 카메라도 작동 아주 잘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디오가 <laughs> 요게 굉장히 탐이 납니다. 예, 보면 블루투스, 뭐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이용한, 예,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죠. 요거 좀 비쌀 텐데 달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로타리 방식으로 에어컨, 예, 에어컨 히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드 설정, 온도, 예, 송풍 세기 조절. 자, 상시 사륜이기 때문에 사륜 버튼은 따로 없어요. 따로 없고, 자, 이쪽에 보면 양쪽 좌우 열선 있고 티씨에스 들어가 있고 비상등 있고 뭐 그 정도. 그리고 십이 볼트. 자, 이 체인지 레버 쪽에 크롬 테두리로 포인트로 이렇게 살고, 요 주먹 있는데 요, 요, 요 뭉치 있는 부분도, 예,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예쁘죠? 조수석, 운전석 다 해 놓으셨어요.
상당히 편안하고요. 깔끔한 차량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사용 설명서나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친절하게 미끄럼 방지, 예, 깔아 놓으셨어요. 어, 에어컨 송풍구마다 다 크롬으로 이렇게 해 놓으셔서 차는 상당히 예쁩니다. 예쁘고, 어, 좀 차를 꾸밀 줄 아시는 분이 소소하게 그래도 꾸미면서 타신 것 같아요. 예, 차량 상태 일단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뭐 아주 컨디션으로 따지면 아주 매우 높은, 예, 높은 컨디션을 보여주는 실내, 그리고 외관, 예, 아주 좋네요. 자, 이렇게 보면 유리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서 속도가 이렇게 표기가 되죠. 내비게이션을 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방향 정도 나오는, 예, 그 정도 미니맵이라고 할까요? 예, 그 정도까지도 표기가 됩니다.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죠. 전자에도 설명드렸던 손잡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여셔야 돼요. 그리고 뒷시트에는 이렇게 커튼을 해 놓으셨어요. 수동으로. 아이들 태웠을 때 뭐 햇빛이나 이런 것들에서. 그리고 이쪽도 다 이렇게 깔아놨네. 뒷 공간도 이렇게 바닥에, 예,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다 깔아 놓으셨고, 조수석도 해 놓으셨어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는 시트 상태든 실내 상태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시트 뭐 운전석 앞 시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죠. 네, 실내 컨디션 기가 막힙니다. 합격. 일단은 뭐 비가 와서 실내 촬영을 했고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실내 매장에서, 예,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다소 어려움이 있었어요. 자, 뭐 어려움이 있어도 할 건 해야죠. 늘 열심히 하는 유일모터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지프 컴패스, 어떤 분들에겐 생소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랜드 체로키 정도의, 어, 어떻게 보면 동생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 예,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어, 디젤, 요즘에 노후경유차로서 단속에 걸리는 뭐 이런 그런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백삼십이에요. 비교해 보시고, 어, 한번 나오셔서 시운전, 공업사 점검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